2022년 4월 넷째 주 속회로 모인 속회원 여러분들을 이 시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또 축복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으로 은혜 받으시고 또 우리 속회원들과 함께 그 은혜를 기쁨으로 나누며 누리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원합니다. 이제 우리 다 같이 찬송가 423장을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목보다도 더 검은 죄로 물든 마음이 흰 눈보다 더 희게 깨끗하게 씻겼네. 주의 보혈 흐르는데 믿고 뛰어나가 주의 은혜 내가 입어 깨끗하게 되었네.
모든 의심 걱정과 두려움이 사라져 슬픈 탄식 변하여 깊은 찬송 되었네.
주의 보혈 흐르는데 믿고 뛰어나가 주의 은혜 내가 입어 깨끗하게 되었네. 세상 부귀 영화와 즐겨하던 모든 것 주를 믿는 내게는 불토만도 못하다. 주의 보혈 흐르는데 믿고 뛰어나가 주의 은혜 내가 입어 깨끗하게 되었네. 나의 모든 보배는 저 천국에 쌓였네. 나의 평생 자랑은 주의 십자가로다. 주의 보혈 흐르는데 믿고 뛰어나가 주의 은혜 내가 입어 깨끗하게 되었네.
오늘 우리가 함께 보실 말씀은 욥기 1장 1절에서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스 땅에 욥이라 불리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더라. 그에게 아들 7과 딸 셋이 태어나니라. 그의 소유물은 양이 7,000마리요 낙타가 3,000마리요 소가 500겨리요 암나귀가 500마리이며 종도 많이 있었으니 그 사람은 동방 사람 중에 가장 훌륭한 자라. 그의 아들들이 자기 생일에 각각 자기의 집에서 잔치를 베풀고 그의 누이 3명도 청하여 함께 먹고 마시더라. 그들이 차례대로 잔치를 끝내면 욥이 그들을 불러다가 성결하게 하되 아침에 일어나서 그들의 명수대로 번제를 드렸으니 이는 욥이 말하기를 혹시 내 아들들이 죄를 범하여 마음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였을까 함이라. 욥의 행위가 항상 이러하였더라. 하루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와서 여호와 앞에 섰고 사탄도 그들 가운데에 온지라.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서 왔느냐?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땅을 두루 돌아 돌아 여기저기 다녀왔나이다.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종 욥을 주의하여 보았느냐? 그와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는 세상에 없느니라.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욥이 어찌 까닭 없이 하나님을 경외하리이까? 주께서 그와 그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울타리로 두르심 때문이 아니니이까? 주께서 그의 손으로 하는 바를 복되게 하사 그의 소유물이 땅에 넘치게 하셨음이니이다. 이제 주의 손을 펴서 그의 모든 소유물을 치소서. 그리하시면 틀림없이 주를 향하여 욕하지 않겠나이까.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내가 그의 소유물을 다 네 손에 맡기노라. 다만 그의 몸에는 네 손을 대지 말지니라. 사탄이 곧 여호와 앞에서 물러가니라. 하루는 욥의 자녀들이 그의 맏아들의 집에서 음식을 먹으며 포도주를 마실 때에 사환이 욥에게 와서 이르되 소는 밭을 갈고 나귀는 그 곁에서 풀을 먹는데 스바 사람이 갑자기 이르러 그것들을 빼앗고 칼로 종들을 죽였나이다. 나만 홀로 피하였으므로 주인께 아뢰러 왔나이다.
그가 아직 말하는 동안에 또 한 사람이 와서 아뢰되 하나님의 불이 하늘에서 떨어져서 양과 종들을 살라버렸나이다. 나만 홀로 피하였으므로 주인께 아뢰러 왔나이다. 그가 아직 말하는 동안에 또 한 사람이 와서 아뢰되 갈대아 사람이 새 무리를 지어 갑자기 낙타에게 달려들어 그것을 빼앗으며 칼로 종들을 죽였나이다. 나만 홀로 피하였으므로 주인께 아뢰러 왔나이다. 그가 아직 말하는 동안에 또 한 사람이 와서 아뢰되 주인의 자녀들이 그들의 맏아들의 집에서 음식을 먹으며 포도주를 마시는데 거친 들에서 큰 바람이 와서 집 네 모퉁이를 치매 그 청년들 위에 무너짐으로 그들이 죽었나이다. 나만 홀로 피하였으므로 주인께 아뢰러 왔나이다 한지라. 욥이 일어나 겉옷을 찢고 머리털을 밀고 땅에 엎드려 예배하며 이르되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사온즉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이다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오늘 우리는 욥의 고난에 대한 말씀을 보았습니다. 욥기는 한 사람과 그의 가족이 겪은 환난, 하나님을 믿는 신앙 가운데에서의 고난에 대한 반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건강이나 능력이나 경제적 상태에 상관없이 누구나 고난을 당합니다. 고난은 믿음이나 성품이나 선악에 관계없이 누구나 당하는 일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중요한 것은 고난을 당하는 일 자체가 아니라 고난을 당하는 그때에 우리가 어떻게 반응하냐인 것입니다. 오늘 욥기의 말씀은 참으로 기묘한 장면으로 시작됩니다. 하나님이 사탄과 대화를 나누시는 것부터가 여러분 의외의 모습으로 여겨집니다. 그런데 우리가 먼저 기억해야 될 것은 사탄은 결코 하나님의 라이벌이 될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사탄은 분명 악한 대적자이나 사단 역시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는 존재일 뿐입니다. 어쩌면 욥이 당하는 이 시험의 발단에 관한 오늘의 이 말씀은 우리가 다소 이해하기 어려운 말씀일 수도 있습니다. 마치 하나님과 사단이 협력하여 의인 욥을 시험하는 이러한 모습처럼 보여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모든 세상 일의 주관자는 오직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우리는 먼저 믿고 명심해야 합니다. 그것이 평안의 일이나 또는 불행이나 기쁨이나 슬픔이나 형통이나 환난의 일 등 그 어떠한 일일지라도 하나님의 뜻과 계획 밖의 일은 아무것도 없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믿고 기억하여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이 욥기는 지혜의 서라고 불려집니다. 그렇다면 어떤 지혜를 우리가 이 욥기서로부터 얻을 수가 있겠습니까? 바로 우리가 고난당하였을 때 우리가 어떻게 이것을 대처하고 이에 대하여 반응해야 할 것인가에 대한 지혜인 것입니다. 오늘 욥기서의 이 시장의 말씀으로 우리가 분명하게 알 수 있는 것은 욥은 의인이었고 하나님께서 그를 사랑하시고 기뻐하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욥은 견딜 수 없는 시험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을 향하여 어떤 원망의 말도 하지 않습니다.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고난과 아픔 가운데서도 욥은 하나님을 향한 찬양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욥을 기뻐하시고 또한 자랑하셨습니다. 고난은 피하고 싶은 것이 우리의 마음입니다. 그러나 피할 수 없는 것이 또한 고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피할 수 없는 이 고난 속에서 욥처럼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자랑이 될 만한 모습으로 고난을 이겨내는 모습이 지혜고 믿음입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하나님이 자랑하고 싶은 사람 욥에 대하여 말씀하시는데 이 말씀을 통해 우리 역시 하나님이 자랑스러워하실 만한 이러한 모습이 무엇인지를 알고 더욱 자랑스러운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시기를 이 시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하나님이 자랑하고 싶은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이 말씀에 대하여 우리가 함께 나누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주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가진 사람을 우리 하나님께서 자랑하고 싶어 하십니다. 여러분이 주님을 경외한다라는 말은 하나님 앞에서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살아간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욥은 처음부터 하나님을 경외하였기에 온전하고 정직하며 악한 일은 멀리하는 이러한 삶을 살았습니다. 생일잔치를 마친 자녀들을 위하여 하나님께 번제를 드린 이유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는 의식하지 못하는 상황에서 지은 이러한 죄조차도 용납하지 않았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욥은 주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않으려 하였고 하나님은 이런 욥의 마음과 자세를 자랑스러워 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예수님을 닮아가는 이러한 삶을 사람을 가리키는 말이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라는 이 이름이 부끄럽지 않은 이러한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그리스도인답게 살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물론 여러분, 우리들의 모습, 우리들의 삶, 우리들의 믿음은 완벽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모습에 발끝도 따라갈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결코 완벽한 모습을 요구하신 것이 아닙니다. 다만 우리 마음에 하나님을 향한 이 경외의 마음이 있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고자 하는 진실한 마음과 이를 통한 선한 행실이 있다라면 하나님은 이것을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죄에서 떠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심으로 여러분 죄에서 떠나서 우리 하나님이 자랑스러워하시는 이러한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 하나님께서는 까닭 없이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을 자랑스러워하십니다. 하나님은 사탄에게 이 세상에 욥만한 사람이 없다라고 자랑하셨습니다. 그러자 사탄은 어찌 까닭 없이 하나님을 경외하리까 라고 되물으면서 많은 소유물을 그에게 하나님께서 베푸시고 또한 이것을 보호해 주셨기 때문에 욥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라고 주장하였습니다. 이러한 사탄의 참소에 하나님은 사탄에게 이 욥을 시험할 것을 허락하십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모습은 여러분 우리가 성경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이러한 모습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의 모습이 아니라 그 사람을, 그 믿음의 사람을 신뢰하는 하나님의 모습이 그려졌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모습을 통해서 욥이 얼마만큼 하나님을 신뢰하고 있는 사람인지를 우리는 또한 알 수 있게 됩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이 시험을 통해서 하나님을 향한 욥의 마음이 어떠한지를 나타내시고 또한 다른 이들에게 이 욥의 모습이 믿음의 본으로 자랑하게 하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자랑스러워하셨던 욥의 모습은 또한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그 한 가지였습니다. 우리가 받는 시험 가운데 가장 어려운 시험은 하나님과의 신뢰를 무너뜨리지 않는 일일 것입니다. 그 시험을 통과할 수 있는 비결은 여러분 오직 우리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뿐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주님을 원망하지 않는 사람을 우리 하나님께서 자랑스러워하십니다. 사탄의 시험으로 욥은 상상도 못할 재난을 만났습니다. 스바 사람들이 소와 나귀를 빼앗아가고 하늘에서 내려온 불로 양떼와 종들이 모두 죽었습니다. 갈대아 사람들이 낙타들을 빼앗고 강풍에 집이 무너지고 그 사랑하는 자녀들이 한꺼번에 모두 죽었습니다. 참으로 큰 어려움을 한 번에 당한 것입니다. 하지만 욥은 자신의 겉옷을 찢고 머리털을 밀 정도의 큰 슬픔 가운데 있으면서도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다는 사실입니다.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고 찬송을 불렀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욥의 원망하지 않는 마음은 과연 어디에서 비롯되었을까요? 바로 내가 누리는, 자신이 누리는 삶의 모든 것의 주인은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아는 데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만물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인생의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는 비결, 모든 것을 주신 분도 주님이시고 거두시는 분도 주님이시라는 이 믿음이 바로 이 비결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자랑하고 싶은 사람의 모습은 어떠한 모습인가, 이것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죄에서 떠난 자, 어려움 속에서도 주님을 향한 조건 없는 사랑의 마음을 품은 자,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는 믿음, 욥이 보여준 이 세 가지의 모습을 우리 하나님께서는 자랑스러워 하셨습니다. 우리도 이처럼 하나님이 자랑스러워 하실 만한 이러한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야 할 줄을 믿습니다. 모든 인생은 고난을 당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고난 중에 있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아는 것이 바로 이 욥기서의 목적인 것입니다. 고난당할 때 우리는 스스로 많은 질문을 던집니다. 왜 하필 나야? 지금 하나님은 어디에서 무엇을 하고 계시지? 사랑의 하나님이 나에게 도대체 왜 이렇게 하시지? 라는 이러한 수많은 질문이 떠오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 고난에 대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충고도 할 것이고 권면도 할 것이고 때로는 질책도 할 것입니다. 그러나 고난당하는 사람에게 있어서 가장 필요한 것은 사람의 말과 충고와 자신이 가지고 있는 능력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신뢰하는 것입니다. 욥은 고난 앞에서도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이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있습니다. 모든 것은 주의 뜻에 있다는 이 단순하지만 깊고 위대한 진리를 믿으심으로써 욥과 같은 믿음, 하나님이 자랑스러워하시는 우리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이 시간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이제 오늘 들으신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 함께 나눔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나눔의 주제는 두 가지입니다. 첫째로는 지금 나의 모습 중 하나님이 자랑스러워하실 만한 모습은 무엇인지 여러분 함께 나누어 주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해결받은 경험이 있다면 여러분 함께 그 은혜를 나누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우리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할 제목 첫 번째로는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신 주님의 사랑을 묵상하며 십자가의 은혜를 깊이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두 번째로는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세우시는 이 나라와 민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두 가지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서 우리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드린 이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어주시고 응답해 주시리라고 믿습니다. 응답하신 하나님을 더욱더 깊게 믿고 간절히 의지하는 마음으로 더욱더 기도 생활에 힘쓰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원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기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시고 고마우신 주님, 오늘 이렇게 온라인 속회로 모여서 말씀 듣고 은혜 나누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욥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자랑스러워하시는 신앙인의 모습이 무엇인지를 배웠습니다. 고난 중에서도 믿음 잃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찬양하였던 이 욥의 모습처럼 우리도 피할 수 없는 고난과 위기 앞에서도 그리스도인으로서 부끄럽지 않도록 또한 하나님이 자랑스러워하시는 모습으로 우리의 당한 고난들을 이겨낼 수 있도록 주님 힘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귀한 예물 아버지께로 드립니다. 드린 예물 기뻐 받아 주시오며 드린 이들의 손길을 또한 아버지 기억하여 주시사 삶 속에 크신 주의 은혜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